여자가 반하는 순간은 따로 있다. 구십구 퍼센트 중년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유형, 결국 이 한 가지. 중년 여성이 사랑에 빠지는 순간은 젊은 시절의 감정적 불꽃과는 다른 결을 가집니다. 이제는 단순한 설렘이나 외모만으로는 마음을 움직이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을 살아오면서 겪은 다양한 경험과 관계의 굴곡이 사랑을 보는 눈을 더욱 현실적이고 신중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의 심리는 감정에 쉽게 휘둘리지 않기 위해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고 그 기준을 바탕으로 사람을 바라봅니다. 그 결과 겉으로 드러나는 매력보다 내면에서 풍기는 안정감, 태도, 삶의 방식에 훨씬 더 큰 비중을 둡니다. 많은 남성들이 어떻게 해야 여자가 반할까? 라는 고민을 합니다. 특히 중년의 남성이라면 더 이상 외모나 순간의 센스로 승부를 보기 어렵기에 이 질문은 더 절실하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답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중년 여성이 끌리는 남성의 공통점을 하나씩 들여다보면 결국 한 가지로 귀결됩니다. 바로 삶의 결이 안정적인 사람입니다. 이번 글에서는 여자가 조용히 그리고 확실하게 반하는 그 순간은 언제인지, 그때 어떤 심리가 작용하는지를 중년 여성의 관점에서 풀어보고자 합니다. 또한 수많은 중년 여성이 좋아한다고 입을 모으는 남자 유형의 핵심적인 특성과 그 이유도 함께 분석해보겠습니다. 이제 감정이 아닌 삶의 기준이 중심이 되는 중년의 사랑, 그 시작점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중년 여자가 반하는 순간은 편안함을 느낄 때다. 중년 여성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크고 멋진 이벤트나 대단한 언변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말이 없어도 불편하지 않은 사람, 특별한 노력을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는 사람에게 마음이 열립니다. 심리적으로 편안하다는 느낌은 마치 오래된 소파에 몸을 기댄 듯한 안정감과 같습니다. 이는 중년 여성이 사랑을 대하는 방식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그녀들이 연애에서 기대하는 것은 드라마 같은 사건이 아니라 지루하지 않은 평온함입니다. 함께 있는 시간이 특별하지 않아도 좋고 굳이 이유를 만들지 않아도 만날 수 있는 사이면 충분합니다. 이때 여자는 계산하거나 논리적으로 분석하지 않습니다. 말로는 설명되지 않지만 신체적인 감각과 직관이 먼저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 앞에서는 괜히 내 감정을 숨기지 않아도 되겠다. 이 사람이 내 공간에 들어와도 전혀 어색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엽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흐름이야말로 중년 여성이 반하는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이. 말보다 상태가 안정적인 남자. 중년 여성들은 연애를 삶의 전부로 여기지 않습니다.
사랑은 어디까지나 삶의 한 부분이며 그 안에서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널 지켜줄게, 항상 내 곁에 있을게 라는 말보다는 실제로 그런 말을 하지 않아도 이미 자신의 삶을 잘 살아가고 있는 남자를 신뢰합니다. 남성의 말과 행동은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깊이 들여다보는 건 그 사람의 상태입니다. 자기 삶의 균형이 잡혀있고 감정 기복이 심하지 않으며 무엇보다 스스로를 잘 다스리는 남자는 그 자체로 매력을 가집니다. 중년 여성은 이런 남자에게서 심리적 안정을 느낍니다. 연락이 잠깐 안 와도 불안해하지 않고 하루쯤 만나지 않아도 감정의 균형이 깨지지 않는 사람. 이런 남자는 말하지 않아도 여유가 느껴집니다. 그 여유는 노력으로 만들어지지 않고 오랜 삶의 리듬 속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결과이기에 진정성이 있습니다. 중년 여성은 바로 그 지점을 매우 정확히 포착합니다. 삼. 기대하지 않아도 실망시키지 않는 남자. 착한 남자가 연애에서 늘 유리한 것은 아닙니다. 특히 중년 여성의 경우 그 사람의 태도와 일관성, 신뢰할 수 있는 일상에 더 큰 가치를 둡니다. 말은 아무리 달콤해도 바람처럼 변할 수 있지만 꾸준한 행동은 시간이 지날수록 진심을 드러냅니다. 중년 여성이 반하는 순간은 상대가 무언가를 대단히 해줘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괜한 감정 기복을 만들지 않고 불필요한 불안이나 오해를 유발하지 않을 때 그녀는 그 관계에서 안정감을 느끼고 마음이 움직입니다. 기대하지 않아도 되는 관계, 그래서 실망하지 않아도 되는 관계는 중년 여성에게 있어 가장 이상적인 사랑의 형태입니다. 그녀들은 말보다 눈치를 보고 행동보다 분위기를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일관성 있게 행동하는 남자에게 마음이 갑니다. 이런 남자는 조용히 다가와 묵묵히 옆을 지켜주며 그 자체로 여자의 마음에 평화를 줍니다. 결국 중년 여성이 좋아하는 남자는 불필요한 감정을 유발하지 않는 남자입니다. 사. 선택하려 들지 않고 선택당하려 하지 않는 태도. 사랑은 선택의 연속이지만 중년 여성이 진정으로 반하는 남자는 스스로를 선택의 주체로 만들지 않는 사람입니다. 쉽게 말해 상대를 얻기 위해 애쓰지 않으며 상대에게 자신을 어필하려는 의도를 과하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 같은 태도는 자신에 대한 신뢰에서 비롯되며 타인을 조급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중년 여성은 누군가에게 선택받기 위해 무리하거나 관계를 지나치게 주도하려는 사람에게서 거리감을 느낍니다. 그런 태도는 곧 감정적 압박으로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나는 네가 선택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저 너의 속도에 맞춰 갈 뿐이야. 라는 마음을 가진 남자는 그녀에게 편안함을 줍니다. 이런 태도는 중년 여성의 마음에 커다란 여유를 선물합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안정되어 있는 남성은 관계에서 밀당을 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결국 그 편안함이 여자의 방어막을 허물고 진짜 사랑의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이 사람은 나를 조급하게 만들지 않는다. 이 느낌이 바로 여자가 반하는 순간의 핵심입니다.
결론 결국은 삶의 결이 사랑의 기준이 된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중년 여성이 사랑에 빠지는 순간은 눈부신 이벤트가 아닌 조용한 확신에서 시작됩니다. 자극적이지 않아도 편안하고 화려하지 않아도 일관되며 드러내지 않아도 진심이 느껴지는 사람. 바로 이런 남자가 중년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중년 연애는 설득의 과정이 아닙니다. 이 사람과 함께하면 내 삶이 더 평안해질 것 같다 는 생각이 들 때 여자는 자연스럽게 마음을 내어줍니다. 그리고 그 판단은 매우 정확하고 흔들림이 없습니다. 만약 지금 연애가 어렵게 느껴진다면 상대를 더 이해하려 애쓰기보다 자신의 상태를 먼저 점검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중년 여성의 연애 심리는 상대를 보는 눈만큼 자신을 보는 눈도 날카롭기 때문입니다. 내가 불안정한 상태라면 상대 역시 나에게 편안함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결국 중년 여성이 반하는 남자의 조건은 특별한 기술이나 외적인 조건이 아닙니다. 자신만의 삶을 안정적으로 꾸려가고 있으며 감정을 다스릴 줄 알고 관계를 강요하지 않는 사람. 그저 자신답게 살아가되 타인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는 사람. 그것이 바로 구십구 퍼센트 중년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의 진짜 모습입니다. 중년 여성이 반하는 순간은 특별하거나 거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이 오면 매우 진실하고 깊은 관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노력보다 상태를 돌아보는 연애, 감정보다 결을 느끼는 관계를 시작해보시길 바랍니다. 그 속에 진짜 사랑의 해답이 있습니다.